낚시 놀이 할 친구들 모두 모였죠? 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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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그럼 우리 다 같이 깡통 물고기를 잡아봐요. 우와! 어머니, 물고기 잘 잡는다. 우와! 빨간 물고기 잡았네? 우리 여기 있는 물고기 다 잡아보자! 물고기 잡으러 이것 봐라! 에구, 물고기, 물고기 많이 잡았다! 몸부림은 엄부는 물고기도 좋아하지만, 오징어도 좋아하는데! 아 맛있는 오징어! 냠냠냠냠냠. <laughs> 아, 그럼, 우리 이번엔 오징어 낚시할까? 어? 네! 오징어가 어디 있는데요? 음, 오징어도 우리가 만들면 되지! 바로바로 바로 이렇게! 진짜 맞다. <laughs> 맞아. 맞아. 빨리 오징어 잡고 싶다. <laughs> 좋았어. 그럼 다 같이 오징어 낚시 시작. <웃음> <웃음> <laughs> 잘했어 먹고 우리 친구들도 오징어 신나게 잡아보자 예! 고기 잡으러 바다에 왔어요 물고기 잡으러 배 타고 왔어요 세 마리 세 마리 친구들 정말 잘한다 그래. 신나는 신나는 오징어 고기 잡으러 바다에 왔어요 물고기 잡으러 배 타고 왔어요 고기 배 가득히 우리 여기 있는 오징어 보자 우와, 우와 저기 봐 저렇게 큰 물고기도 있어 응? 어? 정말 통통한 게 맛있겠는데 <laughs> 우리 저 물고기는 그물로 한번 잡아볼까 우와 좋아요 근데 그물이 어딨는데요 그물 여기. <웃음> <웃음> 어때? 멋지지, 그물? <웃음> 멋지다! <웃음> 그런데, 짜잔요. 그물에 물고기를 어떻게 담아요? 음. 이 부채로. 네. 이렇게. 네. 물고기를. 부채로 네. 살살. 물고기를 몰고 가서. 그물에. 잡으면 되지 재밌다 <laughs> 그럼 우리 다같이 물고기 잡아볼까 네 좋았어 부채로 물고기 몰고 가기 시작 우와! 우리 다 같이 거친 파도를 뚫고, 씩씩하게 물고기를 잡아보자! 네! 기도 성공. <laughs>